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페이지 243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43쪽이요. 좋아요. 자, 거기 문제 3번 들어갑니다. 오늘은 초록이로 한번 해볼까요? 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먼저 확률은 어떻게 구하는 거죠? 첫 번째, 확률은 처음에 어떻게? 네. 모든 경우의 수죠. 모든 경우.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지면 모든 경우 두 개니까 6 곱하기 6이 되겠죠. 이제 이 정도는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눈의 합이 4 이상인 경우, 4 이상인 경우를 세보면 되겠죠. 그런데 자, 36분의 그런데 4 이상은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차라리 어떻게 하는 게 편할까요? 1에서 66에 36분의 4 이상은 너무 많으니까 4, 4? 그렇죠. 4 미만을 빼줘 버리면 되겠죠. 4 미만을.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36분의. 자, 그러면 4 미만인 걸 한번 찾아볼까요? 네, 좋아요. 한번 해봅시다. 4 미만인 거는 뭐뭐 있죠? 네, 1, 1이 있겠죠. 또 1, 2 있겠죠. 그 다음에 2, 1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 1, 3이면 벌써 뭐가 돼요? 4가 되죠. 4 미만 아니죠, 그럼. 자, 따라서 몇 가지? 네, 세 가지밖에 없네요. 세 가지. 되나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36으로 통분하면 36분의 36이 되겠죠? 자, 그럼 36분의 위에 빼면요. 네, 그렇습니다. 33. 뭘로 약분될까요? 네, 샤샤 3일은 3일은 3. 3일은 3, 2, 6. 자, 되겠습니까? 네, 12분의 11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요게 되겠죠. 자, 맞고. 어떤가요? 네, 쉽게 잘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